오늘의 왕초보 영어 회화입니다. 오늘은 원어민들이 거의 매일 사용하는 영어 표현 10문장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재밌게 영어 공부 한번 해봅시다. 양쪽 모두 가지고 싶지 않다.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막을 봐주세요. Neither란 단어, 어느 뭐뭐도 뭐뭐 아니다. 이렇게 해석입니다. Neither. Neither는 다른 말로 not either의 뜻입니다. Not either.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want neither of them. I want neither of them 합니다. 나는 그들 중에 어느 것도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이니까 양쪽 모두 다 가지고 싶지 않다. 이런 뜻이 됩니다. I want neither of them. I want neither of them. I want neither of them. 자, 이 표현과 똑같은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Not either를 이용하는 겁니다. I don't want either of them. I don't want either of them. I don't want either of them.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녁에는 보통 뭐 하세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What do you usually do in the evening? What do you usually do in the evening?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왕초보를 위해서 제가 이 문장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는 지금 do가 두 개 나오고 있죠. 앞에 do, 뒤에 do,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자, 앞에 do는 조동사 do인데요. 자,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가 조동사 do를 사용하죠. 뒤에 있는 do는 어떤 행위나 동작을 하다라는 본동사입니다. 그 다음 usually란 단어는 보통 이런 뜻인데요. 이런 것을 빈도부사라고 합니다. 빈도부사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자, 일반 동사 있을 때는 일반 동사 앞에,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을 때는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씁니다. 이 문장에서는 뒤에 있는 본동사인 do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usually가 뒤에 있는 do 바로 앞에 놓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앞에 있는 what은 의문 대명사인데요. 의문 대명사도 하나의 대명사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뒤에 있는 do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문장의 주어는 you인데 그렇게 알고 이 문장을 연습하는 게 좋겠습니다. What do you usually do in the evening? What do you usually do in the evening? What do you usually do in the evening? 제가 제안 하나 할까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보세요. 숙어입니다. Make a suggestion 하면은 제안하다입니다. Make a suggestion. Suggestion은 명사로 제안이라는 뜻입니다. Suggestion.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Can I make a suggestion? Can I make a suggestion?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하면은 제가 제안 하나 할 수 있나요? 이 말인데 의역해서 제가 제안 하나 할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Can I make a suggestion? Can I make a suggestion? Can I make a suggestion? 자, 또 다른 표현으로 Should I make a suggestion? 해도 됩니다. Shall I 하면은 제가 뭐 뭐 할까요? 이 말이거든요. Should I make a suggestion? Should I make a suggestion? 이렇게 해도 됩니다. 당신은 정말 진실을 말하고 있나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Tell the truth. Truth가 진실인데요. 진실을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Tell the truth. 당신은 정말 진실을 말하고 있나요? 자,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일단은 영어 순으로 우리말을 해보면요. 당신은 확실한가요? 당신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대로 영어로 하면은 당신은 확실한가요? Are you sure? Are you sure? 당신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을, 이 부분이 바로 목적어죠. You are telling the truth. You are telling the truth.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Are you sure you are telling the truth? Are you sure you are telling the truth? Are you sure you are telling the truth? 자, 원래 Are you sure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가끔 생략합니다.
차 시동이 안 걸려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문장 구조가 조금 까다로운데 설명을 잘 들으세요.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I can't get the car started. I can't get the car started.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말을 직역하면요. 나는 그 자동차가 시동이 걸려지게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get은 준사역 동사라고 하는데요. Get 다음에 사람이 오면 뒤에 to 부정사가 오는데 get 다음에 사물, 목적어가 사물일 때는 반드시 과거 분사가 옵니다. 그 이유는 get 다음에 목적어인 사물하고 목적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I can't get the car started 이 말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나는 그 차가 시동이 걸려지게 할 수 없다. 그 차의 입장에는 시동이 걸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수동 관계이기 때문에 started라는 과거 분사를 씁니다. I can't get the car started. I can't get the car started. I can't get the car started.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내가 그 문을 어디에서 고칠 수 있나요? 자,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Where can I get the door fixed? Where can I get the door fixed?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도 the door가 목적 사물이죠. 문은 고치는 게 아니고 고쳐지지요. 그래서 fixed 과거 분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박물관이 일요일에 문을 여나요? 아주 평소에 자주 쓰는 표현이죠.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박물관을 museum이랍니다. Museum. 그런데 박물관은 여기서 대화하는 사람끼리 서로 알고 있는 박물관이죠. 그래서 앞에 the를 붙입니다. The museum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on Sundays. Sundays에 s를 붙이는 거 주의해야 되는데요. 일요일에, 일요일마다, 즉 일요일마다는 게 일요일 여러 개지요. 그래서 s를 붙이는 겁니다. 그냥 on Sunday 하면 특정한 어느 일요일을 말하는데 on Sundays 하면은 일요일마다, 일요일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s the museum open on Sundays? Is the museum open on Sundays? Is the museum open on Sunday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해봐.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보세요. Somebody는 누군가 이런 뜻인데요. Somebody else, else는 단원인데 항상 뒤에서 수식합니다. Somebody else, else somebody가 아니고 반드시 somebody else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ask A, A가 목적입니다. 뒤에 to 부정사 아주 중요합니다. A에게 뭐 하라고 부탁하다 또는 요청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때는 ask가 묻다 뜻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ask somebody else to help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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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제가 더 조심하겠어요. 자, 이 사람이 뭔가 지금까지 잘못했는데 이제부터 더 조심하겠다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단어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From now on은 이제부터란 뜻입니다. From now on. Careful은 조심하는 형용사입니다. Careful. 그런데 조심하다 이렇게 동사로 나타내려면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be careful. Be careful 하면 조심하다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은 From now on, I will be more careful. From now on, I'll be more careful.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From now on은 부사이기 때문에 문장 제일 앞에 이렇게 둬도 되지만 문장 제일 뒤에 둬도 됩니다. 이렇게요. I'll be more careful from now on 이렇게 해도 됩니다. From now on, I will be more careful. From now on, I'll be more careful. From now on, I will be more careful. 이제부터 제가 더 친절하겠어요. 이 말을 영어로 하면은 From now on, I'll be more kind. From now on, I'll be more kind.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그걸 하루 이틀 빌려도 될까요? 자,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자막을 보세요. 빌리다, borrow랍니다. Borrow. 그 다음에 하루 이틀. 자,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루 이틀을 영어로 a day or two랍니다. 원래는 a day or 2 days 이래 되는데 앞에 day가 있기 때문에 또 쓸 필요 없죠. 그래서 a day or two 하면 하루 이틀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걸 하루 이틀 빌려도 될까요?
뭐뭐 해도 될까요? 할 때 may로 시작하면 되죠. May I 뒤에 동사 쓰면 됩니다. 그래서 may I borrow it for a day or two? May I borrow it for a day or two? May I borrow it for a day or two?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May 대신에 can을 써도 가능합니다. Can I borrow it for a day or two? Can I borrow it for a day or two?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는 좋은 자리를 잡으려고 일찍 도착했다. 자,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먼저 숙어 두 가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첫째, 자막을 보세요. In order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서. 영어 독해에도 자주 나온 표현입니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자리를 잡다. Get a seat. Get 동사를 씁니다. Get a seat. Seat가 자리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 순으로 우리말을 표현해 보면요. 일단은 주어 동사가 와야 되겠죠. 그는 일찍 도착했다. 이 말을 먼저 해야 됩니다. 영어로. 그는 일찍 도착했다. 뭐 하기 위해서? 좋은 자리를 잡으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대로 영어로 표현하면은 그는 일찍 도착했다. He arrived early. He arrived early. 자, 뭐 하기 위해서? 좋은 자리를 잡으려고. In order to get a good seat. Get a seat가 자리를 잡다인데 좋은 자리를 잡다 할 때 good을 넣으면 되죠. Get a good seat 하면 좋은 자리를 잡다 뜻입니다. He arrived early in order to get a good seat. He arrived early in order to get a good seat. He arrived early in order to get a good seat. 자, 이 문장에서 in order란 말은 빼도 됩니다. 빼고 바로 to 부정사를 써도 되는데요. 이렇게요. He arrived early to get a good seat. He arrived early to get a good seat. 이렇게 해도 됩니다.